이렇게 찍어. 그만 좀 찍어. Oh my god. 진서야, 알렉스는 젖으면 안 돼.
바지는 있어.
진서 바지 없잖아.
진서 바지 있어. 두 개나 있어.
둘 다 바지 있어?
팬티는 없어.
잡았어.
커피 어디 있어? 나도.
죽은 거 같아.
죽었어, 죽었어.
어디 봐, 어디 봐.
죽었어.
아니야, 이건 살아있어.
헉, 뭐야? 이거야?
어.
어, 이거야.
어, 진짜?
이게 물에서 봐야 잘 보일 수 있는데 얘는 밖에 있어가지고.
아, 정말, 정말? 이렇게 안 보여. 이렇게 이쪽으로.
그러니까. 잘 안 보여.
와, 오, 살아있어?
몰라, 죽은 거 같은데?
어, 살아있어. 이건 살아있어.
어, 진짜?
확실해?
어, 이건 살아있어.
어떻게 살아있어?
움직였어?
Oh, it moved. It was swimming around.
그럼 엄마 보여줘, 보여줘.
It's running away from me.
아, 알았어. 가자. 아무튼 가자. 가도 물속에 놔야 될 것 같아.
얘는 좀
어,
얘는 죽은 거 같아.
죽은 것 같아.
어, 우와, 신기하다.
이건 살아있어.
뛰어다, 저기 막 수영하고 다녀?
Bro, 난 내 거 이건 수영하고 있었어.
몰라. 일단
움직이고 있었어. 찔리면 아픈데 이거.
어, 야야야야. 그렇게.
What? No, I.
나 한번 볼래.
어머, 젤리 같아.
Yeah. 그래서 jellyfish잖아.
맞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Hey, Sua, why?
잠깐만, 잠깐만.
엄마, 선글라스.
나 한번 만져볼래.
Hey, don't, you're killing it.
오!
하지 마.
Hey, Sua, stop.
Oh my! It feels so good!
Hey, don't touch it! 여기. 여기.
아, 찍을 수 없을 것 같아.
얘는, 어?
영상은 찍을 수는 없을 것 같아.
어.
왜?
여기는 왜야?
물속에 안에서 보니까 더 잘 보여.
어.
어디였어? 여기 있다, 있다.
어, 저기 있다.
얘 죽은 거 같아.
어, 얘 죽었어.
얘
얘는,
진명이 거 나와봐. 진서 거.
봐봐. 얘는, Oh no, oh no, oh, it missed.
아, 여기서 하면 안 되지. 여기서 하면 안 돼! 어딨어?
Oh my god.
아,
어딨어?
어, 저기, 저기.
어디?
어디 있다.
난 화음 있는 거야. 왜 나는 화음 뭐해? 야, 씨.
빨리 불러.
그리움은 귀한 멀리 바람에 휘어서 하루가 가면 내게 묶여있는 지금도 나에게는 너를 인정하는 나.
몰라.
못 들었어요.
잘 들었어? 수아야, 무슨 작업이야?
그냥 노는 거야.
와, 이거 <laughs> 돌 직접 갖다 놓은 거야?
아니, 나도 돌까지 생각 못했거든?
어.
진서가 가져오더라고.
애들이 막 돌을 막 넣더라고. 진서가 여기서
처음에 내가 이거 딱딱해지고 자갈을 놨거든. 근데 진서가 그거를 보고 돌을 가지고 생각을 했어.
어.
진서가 돌을 집어넣어가지고, 오.
어, 이거 개껍데기 같다.
엄청, 엄청 센 거야.
아니, 무슨, 진짜 무슨 댐을 만들었네.
솔직히 이런 거는 민물 때 재밌는 거야.
지금 썰물이니?
여기 조금씩 나오고 있어.
아니, 조금 나고 있어.
아, 그래?
요거가 여기까지 물 있었는데 지금 다 이제
어, 그래. 물 빠지고 있구나.
빠지고 있어.
상어가 잠자면.
수아도, 우리 수아도 오랜만에 노네. 그지?
오랜만에 놀지. 신기한 장관이.
그러니까.
아니지.
어, 진명이 너도, 오!
야, 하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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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 잡았어.
야, 그걸 잡았냐?
어. With this vine.
손으로 말고.
와, 지혜롭네. 어? 저기로 잡는 거보다 훨씬 낫다, 진서야.
막대기?
아니, 모자로 잡는 거보다 훨씬 낫다고. 어디 있어? 오! 오!
어? 죽었나? 아, 아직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Careful! Alex, be careful!
그러니까 저기 하지 말라고. 하지 마. 위험해.
아, 그럼.
Oh,
어!
야,
야, 이쪽 혈통이 무너져. 아, 일 더 생겼네.
야, 물이 빼도 빼도 소용이 없는데?
무너진다.
뭐 뭐가?
저쪽 무너지고 있어.
어디 무너져?
여기. 점점 이게 커지고 있어. 무너지는 게.
이거 엄청 조각맞네. 아, 더.
잠깐만. 네. 물색. 아, 근데 이거 다
맞네. 엄청 많네. 허리가 아파.
아, 너무 아파. 이거 하면.
나 근데 적응됐어, 허리가. <laughs> 허리가 적응이 됐어.
Oh my. Why are you breaking? 아, 오케이.
run away! Jellyfish, stop me!
Hey, David, if jellyfish seriously stung you, you're not gonna be that happy, yeah.
What? I'm fine. Yeah.
좋아.
그래, 도와줄 엄마가 아니지, 이런 거는.
아니지. 어릴 때 같았으면 도와주지.
어릴 때는 좋아지는데.
왜 지금 안 도와줘?
지금 니네 힘으로 해. 엄마 촬영 중이잖아. 이 영상이 엄청 희귀하다고. <laughs>
오!
맞아, 그건 맞아.
알지, 서아야?
나 이런 거 원래 안 해.
진명아, 알지, 너도? 이게 희귀 영상이라 찍는 거라고, 엄마 지금.
몇 년 만에?
그래, 몇 년 만이고 앞으로 또 몇 년 후에 있을지 몰라가지고. <laughs>
6, 7년 전에 아니에요?
몰라, 하여튼.
높네.
야, 쟤 잡았나봐. 진서 잡았나봐.
아!
진서 잡았나봐.
엄마 여기 족욕장이 엄마 발 씻으면 여기.
진서 잡았어?
어.
와.
어디?
진짜 커.
안 돼, 여기 좀 파, 저기 좀.
It's all dead though.
No, it's alive.
우와.
Are you sure?
우와.
Yeah.
No, it's dead.
No, it's alive.
오, 살아있는 것 같아.
I twisted up. It's alive.
우와.
이게 어떻게 살아있어? 더러 안 살아있는데.
It was running away from me.
살아있는 것 같아.
Okay. 나 여기 넣어도 돼? Alright.
작은 데다가, 작은 데다가.
오케이.
Wait, not like that.
야, 어떻게, 그렇게 놓으면 어떻게.
아니 이거 다 넣었어.
Where is it?
여기 어딘가 있어. 어.
Oh, no, it's right here. Right over here.
야, 어딨어? 안 보여.
여기, 여기.
예, 여기.
Yes? Oh, it's right there.
야, 물 더 가야 돼.
Wait, be careful. A jellyfish can get bad. It's right here.
야, 잘못 안 지켜져.
Wait, he stepped it! It was right under you. Oh, it's right there.
깜짝이야.
Yeah, it's right now.
Oh, that was it. That was it.
Are you sure?
Yes, that was all right there. No, it was alive.
아니, 파도 때문에 네가 다가가면 때문에 도망간다고 생각하지 마. 떠내려가는 거라고.
엄마, jellyfish. I caught it from the ocean.
질문도 나왔지만 아베 총리는 국회가 심의해서 결정하는 것이라는 취지로 피해갔습니다. 위기를 피해가려는 듯 아베 신조는.
응?
너무 뜨거워서.